백야가 지켜주고 있어, 동생? 아이고, 착해요. 나와. 그냥 말려야지. 어디가? 왜? 왜? 가뒀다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제 말리자, 말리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봐. <laughs> 호야가 어디 갔지? 호야 어디 갔어? 호야 어디 갔어? 어? 호야 어디 갔어? 호야. <laughs> 왜 거기서 자고 있어? 엄마 한참 찾았잖아. 어? 왜 거기서 자고 있어? 아윤이가 보고 싶은 거야? 어쩐 거야? 응? 거기가 좋았나 보지? 에이구. 자. 오늘 자야가 갈까? 아윤이 데리러 갈까? 자야가 갈래? 자야 가자. 자야 가자. 자야 가자. 가자. 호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자야 갈 거야. 호야하고 맨날 가잖아. 자야 갈 거야, 오늘은. 가자. 자야 갈 거야, 자야가. <laughs> 니네 많이 갔잖아. 자야 갈 거야, 오늘. 오늘은 자야가 가자. 알았지?
응?
안 돼! 맨날 니네만 가잖아. 자야, 앉아. 1층이래. 어, 1층이래. 내리자.
기다려. 아이 나올 거야. 기다려. 응, 짖으면 안 돼. 아이 나올 거야. 짖으면 안 돼. 아이 나올 거야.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이나,
안녕히 계세요. 발로 인사하면 어떡해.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자야가 왔지. 가자. 아인이 왔어요. 자야 내려. 옳지. 아이도 내려. 아이도 내리세요. 안 내릴 거야. 이따 내려. 왜 짖어? 너 안 갔다고 짖는 거야? 어? 어메. 안 왔어 또? 왜? 왜? 아침에 갔잖아. 응? 그렇게 화가 났어? 아침에 갔잖아. 내일 아침에 가자. 내일 아침에. 응, 알았어. 왜 또 아침부터? 어? 뭐? 간다고 니가? 니도 간다고?
응?
어린이집 가자 이제. <laughs> 가자.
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